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저희가 이제 명리학 관련해서 많은 질문도 받고 제가 답변도 드리고 이렇게 했는데, 아직도 명리학이라는 학문에 대해서 오해하고 계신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 중에 대표적으로 오해하시고 계신 것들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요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 사주팔자를 보면 다들 생각하는 게 이제 내가 태어나는 순간 그 사주가 정해지니까 그럼 내 인생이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그 나이대로 뭔가 정해진 수순대로 그렇게 다 고정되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세요. 근데 이제 제가 많은 분들을 상담을 하고 이 학문을 공부하다 보니까 나의 성향, 직업, 성격, 그 다음에 좋아하는 음식, 혈액형 등등등등 뭐 성별까지 그건 태어나는 순간 정해집니다. 정해지는데 그 이외에 훨씬 더 많은 변수들, 그 다음에 변화 요소들은 내가 어떻게 의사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제가 명리학 상담을 하면서 이 명리학이라는 학문을 제일 많이 비유하는 걸 내비게이션이라고 비교를 하는데, 서울에서 부산을 가는 길을 내비게이션으로 검색을 할 때 한 가지 길만 알려주지는 않습니다. 돈이 안 드는 길도 가르쳐주고 빨리 가는 길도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뭐 내가 어디 강원도 들렸다가 바닷가 보고 가고 싶으면 그 경로 지정하면 그렇게 돌아가는 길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티코를 타고 갈 수도 있고 그랜저 타고 갈 수도 있고 트럭을 타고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갈 수 있는 도로도 있고 갈 수 없는 도로도 있고, 또 거기 가는 중간에 교통사고가 나서 못 갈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일 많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내가 태어나서 생년월일이 딱 정해져서 내가 뭔가를 가지고 태어나면 그게 정해진 수순대로 계속 그냥 가니까 그걸 자꾸 물어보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명리학은 좀 그렇게 활용을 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또 반대로 얘기하면 그러면 사주가 어떻게 맞죠? 맞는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내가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는데 이렇게 시간이 착착착착 쌓여서 살듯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고 좋아하는 음식 먹고 좋아하는 장소 가고 그렇게 30, 40년 살면 그게 습관이 되고 고정이 돼서 내 사주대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를 20, 30, 뭐 30 넘어서 상담을 하거나 본인의 사주 관련해서 물어보면 당연히 사주대로 30년 산 다음에 물어보면 그 다음에 변화하기가 어려워요. 뭔가 크게 바꾼다는 게 어렵고, 그래서 그런 성향이나 이런 걸 알려드리면 대단히 잘 맞죠. 하지만 그것도 내가 노력을 해서 뭔가를 바꾸고 싶고, 그리고 내가 뭔가 변화를 주고 싶고, 또는 그 변화에 내가 적응을 해서 뭔가를 바꾸고 싶으면 바꿀 수 있습니다. 70 먹어도 바꿀 수 있어요. 있는데 다들 이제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시죠. 명리학을 얘기를 하면.
그래서 항상 이제 많은 가능성이 있어요. 우리는 항상 태어날 때 부족하고 불완전하게 태어납니다. 사주팔자는 4개고 8글자고 짝수고 음양오행은 5개다 보니까 무조건 한쪽으로 쏠리거나 아니면 뭔가 부족하게 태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런 한계점을 가지고 살면서 뭔가를 보충하고 또 본인이 많은 걸 다른 사람에게 주기도 하고 또 그 많은 걸로 인해서 내가 영향을 받기도 하면서 여러 가지 변동 변화들이 벌어지는데, 그 가운데에 내가 어쩔 수 없이 바꿀 수 없는 여러 가지 요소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성별 바꾸려면 되게 힘듭니다. <laughs> 바꿀 수 있겠지. 그리고 뭐 저희 내부적으로도 과연 성전환 수술한 사람을 남자의 운으로 볼 거냐 여자의 운으로 볼 거냐 이런 것도 아직도 막 여러 가지 논란거리가 있어요. 뭐 그런 큰 변화도 중요하지만 그거 말고도 내가 살아가는 그 중간중간의 변화에 따라서 내가 어떤 의사결정을 하고 그때 어떤 걸 더 내가 선호하고 또 어떤 걸 하고 싶고 이런 거에 따라서 변화가 계속 일어나니까요. 올 한 해 이제 어쨌거나 지나간 1년을 마무리하는 시점이다 보니까 좀 돌이켜 보시고 올 한 해 내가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셨을 겁니다. 뭐 회사를 다니든 아니면 뭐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든 여러 가지를 많이 하셨겠지만 그 하신 의사결정 하나하나가 분명히 의미가 있었고 그 안에서 상황에 따라서 내가 최대한 나의 행복과 나의 즐거움과 나의 건강 등등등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의사결정들을 하셨는데 그게 내년에 또 똑같이 맞다라는 보장은 없어요. 왜? 내년은 또 새로운 해가 오기 때문에. 그리고 또 내가 새로운 환경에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살기 때문에 그 많은 변화들이 생길 겁니다. 근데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은 분명히 있어요. 아까 얘기한 대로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겠다라는 방향이 있으면 그 방향에 맞는, 그리고 그 방향을 따라가는데 내가 추구하는 방식이 있을 거고 그거에 맞는 선택들을 많이 하시면 그게 오히려 명리학을 더 잘 활용하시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